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이번 시간에 또 신규 매물 제가 또 올뉴카니발 차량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올뉴카니발 좋은 차가 정말 많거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좋은 차만 골라서 총 6대 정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올뉴카니발 가격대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올뉴카니발, 자, 신규 매물이고 첫 번째 모델 3월 25일 날 오늘이죠. 오늘 이제 등록을 할 거예요. 신규로 매입을 했습니다. 자, 이 차량 상품화가 아직 안 끝났고 상품화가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거예요, 아마. 그래도 제가 미리 추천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토요일까지는 나올 수 있습니다. 토요일까지. 자, 올뉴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노블레스. 노블레스의 특징은 옆좌석에 이제 전동 시트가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파워 트렁크가 있다는 거. 자, 1100만 원, 15년식, 그리고 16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이는 안 탔어요. 그래서 조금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입니다. 1100만 원. 성능 점검은 매연이 7%예요. 7%면 정말 좋은 편이고 렌트는 없고요. 자, 사고 교환을 봐야겠죠. 여기가 지금 사고로 들어가 있어요. 뒷판금이. 여기는 이제 단순 교환 도어 하나. 요 정도밖에 상처가 없습니다. 괜찮아요. 물론 이제 다 수리는 해놨기 때문에 저는 아주 이런 것도 마음에 들어 해요. 가격을 좀 싸게 살 수 있거든요. 세부 상태를 보시면은 또 깨끗해요. 그래서 아, 이 차는 괜찮다. 이런 차를 사야 됩니다. 이런 차를. 실내로 들어오면 또 깨끗한 편이에요. 옵션도 있어요. 이렇게 around view가 있습니다. Around view가 있는 올뉴카니발 찾기 정말 힘들죠. 그리고 양방향 통풍과 열선도 다 있고, 여기 있죠? 파워 트렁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옵션이 좋기 때문에 와, 이 차는 정말 1순위로 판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1순위 꼭 사세요, 이 차. 다음 차입니다. 두 번째 차량 볼게요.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14만 킬로 15년식입니다. 9인승이고 검정색 블랙바디. 이 차는 어떨까요? 보시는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실내도 아주 좋아요. 괜찮은 편이고. 자, 이 차는 이제 자동문이 있고 220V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트렁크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싸제가 있어요. 요 정도면은 뭐 괜찮죠, 그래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도 나쁘진 않죠. 이 차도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 1170만원. 자, 그리고 또 전동 트렁크랑 중요한 거 dual sunroof가 있어요. 전동 트렁크, dual sunroof, 그리고 여기 바닥 작업이 되어 있다는 거. 다음 차입니다. 1400만원 럭셔리 등급. 자, 18년식이고 10만 5천 킬로. 자, 사이드 스텝이 하나 되어 있고 등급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주행거리를 뭐 그렇게 많이 안 탔죠. 자, 썬루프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고 자, 썬루프가 있는 럭셔리 등급이에요. 럭셔리 등급. 자, 연식은 또 18년식이라 좋아요. 자, 사고는 없지만 뒷판금 하나 있습니다. 사고에 들어가지는 않아요. 자, 매연 7% 좋은 편이고 렌트는 없습니다. 자, 세부 상태 보시면 미세누유 없음. 자, 이 차도 이제 구매해도 되는 차예요. 괜찮은 편입니다. 다음 차입니다. 1289만원. 이 차는 어떨까요? 럭셔리 등급이고, 자, 마찬가지로 레일 작업이 좀 되어 있어요. 7인승 리무진 레일 작업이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 막상 앉아보시면은 정말 따뜻합니다. 이게 무려 가격이 비싸대요. 이 의자가 무려 한 750만원 정도. 자, 750만원 정도 했다고 합니다. 자, 자동문이 있죠? 750이면 정말 어마어마한 비용이죠. 자, 의자에 이렇게 많이 투자를 했어요. 750만원. 자, 이 차량 1289만원. 그리고 자동문이 있습니다. 자, 11만 4천 킬로. 매연은 고작 6%, 렌트는 없습니다. 사고 이 차도 없어요. 단순 휀다 하나, 요거밖에 없습니다. 자, 세부 상태도 좋아요. 이 차도 구매해도 되는 차입니다. 1289만원. 다음 차입니다. 1290만원. 자, 노블레스 등급이고 소유자 변경 없는 1인 신조 차량. 그리고 검정이에요. 검정. Black body. 깨끗하죠? 외관이 반짝반짝 빛나고 사이드 스텝도 있죠. 그리고 시트 좋고요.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자, 전동 트렁크 들어갑니다. 그리고 옵션이 보니까 측후방 감지 차선 이탈까지 220V까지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Around view도 있고 옵션이 상당히 화려한 차량입니다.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거기에 1인 신조, 전동 트렁크 전부 다 있다는 거. 아주 마음에 들지 않나요? 그 대신 뒤쪽에 사고가 좀 있어요. 여기 하나 교환, 트렁크 교환, 앞에 한 대 판금. 요게 사고로 들어갑니다. 작은 사고예요. 그 대신 절대로 이제 큰 사고가 아닙니다. 자, 세부 상태 좋아요. 깨끗합니다. 그래도 누유가 없잖아요. 자, 이 차량은 꼭 추천드릴게요. 한 대만 더 보겠습니다. 1019만원, 15만 킬로. 이 차는 어떨까요? 럭셔리 등급이에요. 자, 럭셔리 등급의 16년식입니다. 색상은 그냥 화이트 body, 화이트죠, 화이트. 자, 화이트 색상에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 내비 있고, 옵션은 뭐 따로 추가 옵션은 그냥 내비만 추가를 한 거죠, 이 차는. 그래도 1019만원. 매연은 7%, 렌트는 있습니다. 사고는 없어요. 도어 교환 판금 요 정도 있습니다. 단순 수리만. 자, 세부 상태는 깨끗하죠. 자, 이 차는 이제 구매해도 되는 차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올뉴카니발 차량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차량 많이, 또 신규 매물 중에서 괜찮은 차량들 많이 소개할게요. 감사합니다.